오늘 다니엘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를 살펴볼 텐데요. 이제 전체 주제 1장 1절부터 7절을 다루기보다는 그것이 말하고자 하는 전체적인 의미, 다니엘서 전체 주제를 다룰 거예요. 근데 이 시간에는 전체를 주제를 다루기에는 이제 전체 개관, 다니엘 전체 개관을 다루기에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이제 성경 공부팀이 있거든요. 거기서 성경 공부할 때 다니엘서 전체를 개관할 거예요. 그걸 좀 참조하시면 좋겠고, 오늘은 전체적 흐름이 무엇인지를 좀 요약해서 그거를 이제 좀 아는 것이 다니엘서를 묵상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개념을 이해하는 것, 그런 측면에서 오늘 좀 접근하고자 해요. 제목을 다니엘서의 주제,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입니다. 다니엘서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가장 잘 묘사하는 책이에요. 먼저 다니엘서의 중요성과 우리가 다니엘서 읽을 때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에 대하여 우리 사업의 역사의 그 어떤 때보다 더 관심을 쏟아야 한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는 좀 덜 말해야 할 것인데, 덜 말해야 할 게 있어요. 로마의 세력과 교황권에 대해서 그렇다. 다니엘서 생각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거는 로마가 어떻게, 법왕권이 어떻게 이 마지막을 할 것인지 이런 게 생각이 많이 드는데, 원래 다니엘서 요한계시록 초점 거기 있지 않아요. 그건 덜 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영감 아래 기록한 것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성령께서 예언을 주시는 일과 묘사된 사건들 속에서 일들을 주관하심으로, 자, 여기 중요해요. 인간의 매개자들은 시야에 사라져 그리스도 안에 숨긴 바 되고, 자, 그러니까 이 다니엘서를 쭉 진행할 때 다니엘이 높아지는 게 아니고 로마의 세력과 법왕권이 높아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 안에 숨겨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드러나야 돼요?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돼요. 그러니까 다니엘서의 가장 중요한 초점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늘의 주 하나님과 그분의 율법이 높임을 받도록 하셨다. 다니엘서를 읽어보라. 그곳에 제시된 왕국의 역사를 조목조목 회상해보라. 정치가들과 의회들과 강력한 군대들을 쳐다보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의 자만심을 깎아내리셨으며 인간의 영광을 흙 속에, 티끌 속에 떨구어 버리셨는지 바라보라. 다니엘이 하나님께 받은 빛은 특별히 이 말세를 위해 주어졌다. 자, 그래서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은 이 말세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예언적 기별인데, 이 예언의 역사를 이제 살펴보면서 우리가 진짜 집중해야 될 것, 그 중심은 그리스도에 있습니다. 그분이 이루시는 구원의 역사에 있고, 이 세상 영광이 얼마나 무너졌는지, 깎여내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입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수록된 예언들을 깊이 연구하며 이와 아울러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라고 하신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 한다. 그 다니엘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그 나라를 어떻게 회복시키는지 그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 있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다니엘서 하나씩 살펴보면서 이제 살펴볼 거고, 요 초점을 이제 개관을 제가 수요일 날 올릴 테니까, 최대한 수요일 날 올릴 테니까, 보통 제가 잘 바로 못 올리거든요. 근데 다니엘서 좀 특별히 빨리빨리 해가지고 한번 꼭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니엘서 개관하겠습니다. 자, 다니엘서의 주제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에요. 성경 전체의 가장 큰 중요한 메시지 중 하나가 하나님 나라의 회복입니다. 그 다니엘서 1장 1, 아니, 마가복음 1장 1절도 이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 보면 하늘의 권세를 내가 다 받았다고 그랬어요. 나라의 회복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성경의 어떤 전체적인 중요한 흐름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근데 죄로 말미암아 빼앗겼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잖아요. 이 나라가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세상 임금이 통치하는 거예요. 사탄이. 그래서 예수님께 나한테 절하면 내가 이 나라를 주겠다고 하셨잖아요. 네, 나라가 빼앗긴 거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빼앗겼습니다. 이것을 다시 회복하는 구속의 역사, 그리고 구속의 예언을 계시하는 것이 다니엘서의 주제예요. 자, 그래서 다니엘서는 이제 앞부분, 1장부터 6장까지, 그리고 7장부터 12장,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요. 1장부터 6장은 역사편이에요. 역사의 흐름을만 기록했습니다. 다니엘 7장은 다니엘 7장부터 12장은 다니엘이 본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다니엘 2장은 예언인데 다니엘이 본 예언이 아니고 느부갓네살 왕이 본 예언이에요. 그 역사 속에 넣었어요, 그건요. 다니엘이 본 예언은 7장부터 12장까지 되었는데 이게 1장부터 6장까지가 시간순이고 7장부터 12장이 시간순이에요. 근데 1장부터 12장 전체를 놓고 볼 때는 시간순이 아니에요. 시간이 뒤범벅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장 6장까지는 시간순이고 7장부터 12장은 시간순이에요. 그러나 전체를 볼 때는 이게 시간순이 아니에요. 7장이 요 사이에 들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구분해서 보는 것이 훨씬 더 분명합니다. 다니엘이 이 다니엘서를 다시 이제 할 때 영감 아래서 구분했어요. 역사적인 부분과 예언적인 부분을 구분한 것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접근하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1장 6장은 하나님 나라가 이제 회복되는데 그것이 어떻게 회복되는지에 대한 구속적 역사, 역사적인 파트예요. 그 역사를 기록한 거예요.
자, 실은 시작부터 오늘 본문의 시작은 언약 배반했어요. 죄로 인해서 타락한 결과로 바벨론에 빼앗겼습니다. 유대 나라가. 이 유대 나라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의 표상이에요. 예수님이 이 나라를 회복하러 오시는 그 나라의 표상입니다. 그 유대 나라를 다시 회복하는 구속의 역사가 1장부터 6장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시작은 나라가 빼앗긴 것으로 시작합니다. 바벨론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에 에워싸서 거기에 신의 보고를 가져갔어요. 그리고 다니엘과 그 친구들, 귀족들을 데려가고. 이게 BC 605년이거든요. 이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결국 이제 1차 포로, 2차 포로, 2차 포로, 3차 포로 해가지고 586년에 망합니다. 예루살렘이. 근데 다니엘 5장에 보면 바벨론이 멸망해요. 6장에는 다니엘이 굴에 기도 알죠? 기도. 그 예루살렘 향한 기도. 그 사자굴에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 기도가 뭐냐면 나라가 망했잖아요. 바벨론이. 페르시아로 넘어갔습니다. 메데 페르시아. 그럼 메데 페르시아가 뭐냐면 70년이 되면 다시 회복한 약속이 주어졌어요. 다니엘은 이걸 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6장의 마지막은 예루살렘 회복으로 끝나요. 이것이 1장, 6장의 스토리예요. 실제 역사 가운데서 어떻게 이 유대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표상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되는가를 1장부터 시작해서 스토리를 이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가운데, 이 큰 흐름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다니엘과 그 세 친구를 통해서. 바벨론 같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을 기다리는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 백성다운 삶인가? 이 빼앗긴 나라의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1장, 2장, 3장, 4장 다 보세요. 이게 그런 스토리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딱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파트인데, 이제 예언적 파트입니다. 이제 7장부터 12장 파트예요. 이 하나님 나라가 이제 구속적 예언을 통해서 어떻게 회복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7장부터 12장이에요. 자, 이건 죄로 말미암아 사탄에게 빼앗겼습니다. 표상의 실체의 하나님 나라가 빼앗겼죠. 네. 아담의 범죄로 빼앗겼습니다. 이걸 다시 회복하는 두 번째 아담, 그리스도가 등장해요. 이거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그 회복의 예언이 7장부터 12장까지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가지고 정리를 해요. 자, 그래서 7장에는 결국은 13절, 14절 심판이 시작되면 그의 권세가 빼앗기고 작은 뿔에 이제 권세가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의 나라들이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받습니다. 다니엘 1장의 시작은 바벨론에 붙임받았지만 이제는 이 세상 권세가 다 그분과 그분의 백성이 다 붙임받되어서 결국은 그분의 나라가 영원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 12장은 대군 미가엘 그리스도가 등장하셔서 구원을 이루신다는 것이 12장의 결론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죄로 빼앗긴 이 사탄의 이 빼앗긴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되찾아오시는지 이 중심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다니엘서 개관을 한번 꼭 들어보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핵심 교훈은 이건 예수님의 사역에 초점이 있어요. 역사에. 그 사단에 빼앗긴 하나님 나라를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다시 회복시키는지를 보여주는 구속의 계시예요. 자, 그래서 결론은 결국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보세요. 1장부터 쭉 들어 이 중요한 내용에 그 풀무불에 들어갈 때 거기 중간에 누가 나타나셨어요? 인자 같은 이가 등장하셨어요. 다니엘 7장에 보세요. 인자 같은 이가 등장해요. 그리스도거든요. 네. 그래서 이 전체 흐름은 예수 그리스도, 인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구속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는지를 보여주는 내용인 것입니다. 역사적인 사건 속에서 백성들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되는가? 즉 예언적인 내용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구속을 바라는 그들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그래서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고난 속에서 전진합니다. 궁극적으로 그리스도 통해서 완성되고 그리고 승리할 거예요. 내 삶 속에서 이제 고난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신뢰하면서 매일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신실히 믿어가며 살아가는 방법은 무엇인가? 이것이 우리의 현재 살아가는 우리의 고민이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신앙적 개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다니엘 1장 1절부터 7절은 어떤 상황을 보여주냐면 유다가 포로로 잡혀요. 바벨론에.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빼앗긴 상황을 보여주는 것을 시작합니다. 나라가 빼앗긴 것으로 시작해요. 그 사탄이 타락시킵니다. 동화 작업하잖아요. 이름도 바꾸고 바벨론 학문을 배우게 해요. 그 타락시켜요. 네. 그럼 보세요. 얼마나 이 세상의 진화론 이런 것들이 우리의 신앙 전체 체계를 다 흔드는지. 그러나 이 어둠 속에서 역전시킨 하나님의 회복의 여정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가 세워짐으로 끝을 맺어요. 오늘 이러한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 백성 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